노트북이 조금 이상해졌어. 노트북이 여자친구가 내 노트북 집어 던졌거든. <laughs> 그 다음 노트북 좀 이상해. 여자친구가 내 노트북 집어 던지고 난 다음에 좀 이상해졌다. 슬프다. 잠깐만. 구렛나루 그려야 돼. 구렛나루 그려야 돼. 구렛나루. 너무 약해 보여. 그래, 이 정도 나와야지 강해 보이지, 남자가. 그래, 좋아. Good. Good. 역시 남자 구렛나루가 좀 있어야지 좀 강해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. 실방 처음 오시는 분들 많구나. 아니, 뭐, 제가 라이브 방송을 별로 잘 안 해서. 어떻게 뭐, 마이크 사운드하고 괜찮습니까? 잘 들린다 1번, 작다 2번. 근데 맘터치 너무 맛있는 것 같아. 맘터치 너무 맛있는 것 같아. <laughs> 맘터치는 싸이버거. 지금 보면 좀 약간 덩치 좀 있어 보이죠? 심심해서 갑자기 라이브 하는 건 확실히 좀 덩치가 좀 있어 보이네. 원래 제가 좀 덩치가 좀 있거든요. 근데 그동안 라이브 하면 약간 좀 족밥처럼 보였어. <laughs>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. 지금은 뭐 증권 영업 아니고 증권 영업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는 아니고. 최근 주식시장 어떻게 보시나요? 일단 뭐 패닉 시장인데 굉장히 보기 드문 시장이죠. 이렇게 한 달 만에 이렇게 빠진 시장이 있었나? 내가 듣기로 한 120일 만에 처음이라던데. 근데 지금 어차피 버티는 구간이라서 뭔가 트레이딩 관점에서 봤을 때는 사람마다 뭐 저마다 다른 답이 나올 수가 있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 뭔가 트레이더 관점에서 보면 이미 뺐어야지. 이미 로스컷 했어야죠. 이미 로스컷 하고 그 다음에 그냥 관점에서 본다면 뭐 이게 쌍바닥이든 뭐든 간에 가장 기본적인 수급 같은 거 보면 이제 외인들의 매도라던가 약해지거나 아니면 뭐 기관 수급이 좋아지면서 이 바닥을 한번 그리는 거, 바닥 테스트, 전저점 테스트라고 하죠. 이제 저점 테스트가 끝나고 난 다음에 들어간 게 맞긴 맞는데, 근데 일반 사람들 그렇게 안 하잖아. 나도 물려있어 지금. 나도 얼마나 물렸는데 지금.
그래서 어차피 뭐 답은 없는데, 저마다 답은 없는데, 가장 최악이 일단은 아마 오늘 뺀 사람 좀 많을 거예요. 오늘 쫄려갖고 로스컷 한 사람 되게 많을 건데, 아마 오늘 로스컷 한 게 아마 최악이지 않았을까, 그런 느낌? 응. 무슨 햄스터 마냥 맛있게 드신다고? <laughs> 잠깐만. <clears throat> 카톡이 왔네? 무슨 카톡이지? <laughs> 햄스터. 아, 민혁이 아버지가 현대차, 삼성차 2000 갈아 넣으려고 하시는구나. 일단은 갈아 넣고 버티잖아요. 갈아 넣고 버티면 이겨요. 갈아 넣고 버티면 이기는데 보통 사람들이 못 버텨, 그거를. 그게 문제지. 갈아넣고 그냥 보지도 않고 그냥 놀고 이러면 이겨. 이긴다니까. 특히나 뭐 삼전 같은 경우 보면 지금은 너무 많이 박살나가지고 다 사고 싶지. 뭐 S-오일 이런 것도 엄청 박살났잖아. SK 이노베이션도 그렇고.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가격이라는 건데, <clears throat> 문제는 지금이 패닉장이다 보니까 보통 패닉장이 오면 가격이라는 게 의미가 없는 구간이거든요, 사실. 근데 이런 게 짧게 봤을 땐 그런데 길게 보잖아요. 조금만 길게 넘어가잖아요. 그러면 주가가 지금 10년 전으로 돌아갔단 말이야. 그러면 막말로 기업의 상황이라는 게 10년 전만큼 굉장히 좋지 않은가라고 비교를 했을 때 또 그렇진 않거든. 물론 뭔가 기업, 이게 일이라는 게 항상 연쇄적으로 터지니까 항상 주가라는 건 지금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경기 침체 오게 되고, 그리고 뭐 경기 침체 오게 되면 기업들의 도산까지 이어질 수도 있고, 그 기업들의 도산이 나중에 국가로도 이게 위기가 전이될 수가 있고, 그런 것들이 연쇄적으로 터지니까 항상 이게 바닥입니다, 위입니다라는 게 의미가 없는 게 항상 새로운 일들이 터지게 돼 있거든요, 주가라는 건. 근데 가장 핵심적인 게, 내가 그때 아마, 내가 이거 얘기했다. 내가 어떤 사람이 내가 맨 처음에 삼성전자 사지 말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욕을 오지게 했단 말이야. 그 다음에 내가 한 1600대였나? 1600대 그때쯤 1000 밖에 좀 1600대 됐을 때 그때 그 사람들이 나한테 욕을 오지게 했거든. 마치 그때 삼성전자가 거의 막 진짜 거의 한 6만원 뚫고 막 7만원, 8만원 갈 것 같으니까. 근데 지금 삼전이 오늘 종가가 한 42,000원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아니 당신들 기준에서 봤을 때 삼전 그 당시에 6만원 막 됐을 때도 이게 사면 부자가 된다라고 이렇게 확신했던 사람들이 왜 지금 못 사냐는 것들이지. 실제로 못 사거든, 그 사람들. 그때 되면. 어떻게든 갈아놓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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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티고, 그 다음에 한번 이제 어떤 식으로든지 털어낼 수 있는 구간이 한 번 오거든요. 그게 보통 기술적 분석이라고 할 수도 있고, 뭐 데드 캣 바운스라고 하잖아. 이렇게 떨어진 적이 없어, 진짜. 그러면 이만큼 떨어지면 이만큼 튀게 돼 있거든요. 이만큼 튀어야 되거든요. 튀는 구간이 있으면 그때 정리를 하거나 정리할 수 있는 구간이 오게 돼 있는데, 문제는 이걸로 굳이 정리하지 않는다고 하고 되게 길게 봤을 때 지금은 내가 말했잖아요. 지금은 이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오래 보유한다 했을 때 아래로 더 떨어지는 그런 하방 경직은 어느 정도 확보가 되는 상태고, 위로 먹을 수 있는 게 많아. 위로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많은 구간인데 이런 구간이 잘 오지 않는 것도 사실이거든요. 다만 아까 말한 것처럼 사람들이 못 버텨. 왜? 당장 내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그래서 주식을 안 하던 사람들이 지금 여기에서 주식을 해야겠다라고 얘기하는 게 나는 그게 조금 더 무섭더라고. 그래서 얼마 전에도 서울에 있다가 왔는데 서울 가니까 사람들 전부 다 주식을 산 거야. 다 보고 있는 거야. 그럼 나는 그게 더 무서운 거지. 나는 별 생각 없고 지금에서 주식에도 별 무리가 없다 생각을 하는데 버티면 이긴다 생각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왠지 개미들이 다 주식을 사고 있으니까 그게 다 무섭더라고. <laughs> 그게 왠지 약간 그런 느낌? 예. 하나 확실한 거는 이게 시장이라는 게 악재란 걸 금방 적응을 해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여기서 뭐 새로운 일 터지지 않는 이상 이것도 내가 봤을 땐 지금 이제 바닥 다지는 구간이 아닌가. 바닥 다지는 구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는 있는데 단기적으로는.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러다 또 어떤 일이 터질지 모르잖아. 이게 연쇄적으로 가잖아, 항상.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지 뭐.